자, 매주 하고 있는 레스토랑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딜 다녀왔냐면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한 레스토랑 트리드를 다녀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을 다녀왔는데요. 방구석 리뷰, 맛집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한 곳이고요. 이쪽에 대부분 다 미슐랭 레스토랑이 다 몰려 있습니다. 수인 분당선 삼 번 출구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뒤에 가시면 계신데요. 이런 입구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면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있었던 블로그가 있는 걸로 봐가지고 꽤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 걸로 보아서 셰프가 실력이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점심에 방문을 했는데요. 런치 코스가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사실 리뷰를 하기 전에 조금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 방구석 맛집 시간은 이런 거랑 맞지 않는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시작한 거는 저도 사실 레스토랑을 많이 못 가봤어요. 거의 맨날 일 와우 일 와우만 하던 삶의 패턴에서 못 벗어나서 쉬는 날에 뭐 아내랑 같이 괜찮은 데 있으면 공유하고 이런 목적으로 시작한 건데, 여길 다녀왔지만 다음번에는 조금 더 접근성이 좋은 데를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점심에 십이만 원짜리 먹는 거 부담돼요. 이거 먹고 나서도 느꼈지만 다음 컨텐츠로는 파인 다이닝은 안 갈 것 같아요. 앞으로는 조금 더 뭔가 편하게 갈 수 있는 정도의 가격대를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근데 이 런치 코스로 제가 약간의 뭔가 이 대변을 하자면, 왜냐하면 그래도 파인 다이닝 업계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점심에 십이만 원짜리를 팔면 레스토랑에서 얼마가 남냐? 인건비, 뭐 레스토랑 운영비, 식자재비 이런 나갈 거 다 털고요. 팔천 원에서 구천 원 남아요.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 팔 퍼센트 남기면 많이 남기는 거예요. 보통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남아요. 그냥 또이또이로 가는 겁니다. 그럼 이 행동을 개, 왜 계속하죠? 셰프가 하고 싶은 게 이거니까. 파인 다이닝은 낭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메뉴 식혜. 이게 굉장히 커 보이지만 요만합니다. 술잔이에요. 소주잔만큼 주는 거예요. 소주잔만큼. 직접 담근 식혜에다가 복분자주를 좀 섞어가지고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식혜인데 그 식전주로 마시는 거예요. 입맛을 돋우기 위해 가지고. 복분자 원액에 식혜를 탄 맛이에요. 새콤한 식혜. 아래는 뻥튀기가 아니라 그냥 접시입니다. 먹는 게 아니에요. 저도 처음에는 접시도 먹는 건가? 뻥튀기인가? 생각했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트러플 슈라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것도 에피타이저의 한 종류입니다. 얘도 사이즈가 요만해요. 요만해. 칸초 사이즈야. 칸초 사이즈. 제가 왜 뒤집은 거를 찍었냐면 이 안에다가 트러플 크림을 만들어서 채웠어요. 이걸 딱 깨물어 먹으면 안에서 버섯 크림이 확 터지면서 마치 스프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 근데 여기 이렇게 메꿔놨잖아. 보통은 이렇게 메꿔놓지 않아. 크림이 노출된 상태로 있어. 많은 곳들이 그렇게 돼 있어. 근데 이거를 다시 메꿔 놓은 거야. 이게 이제 여기서 일하고 있는 셰프의 광기다. 엄청 빡빡하다라는 거죠. 그만큼 요리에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뒤집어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버섯 스프를 먹은 것 같은 버섯의 감칠맛과 향 이런 게 들어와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줄전갱이 물회 같은 느낌인데 밑에 있는 빨간색은 약간 초장 맛이 나는 소스고요. 그 다음에 위에 있는 하얀색은 하얀색 백다시마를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올려놓은 것하고, 그 다음에 위에 김하고 금박하고 이런 거 해가지고 약간 육회를 먹는 느낌으로 먹는 건데, 저는 날생선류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맛은 있었지만 와 미치겠다 정도는 아니었다. 요건 개인적인 호불호가 좀 있었을 뿐이지 음식에 대한 뭐 디테일한 거는 충분히 살아있다. 사실 사이즈는 요랬다 여러분. 뭔가 숟가락으로 한 네다섯 번 퍼먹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한 입이에요. 이게 톡 털어놓으면 끝입니다. 빨간 약이다. 빨간 약, 빨간 약. 자, 요거는 같이 나온 차슈 토스트입니다. 브리오슈 토스트 안에 돼지고기가 있는 거고요. 이 안에 꼼떼 치즈라는 프랑스 치즈가 있습니다. 요게 또 가열을 하면 약간 그 쿰쿰한 냄새가 좀 강하게 나요. 요거를 이 기름진 버터 토스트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느끼함을 좀 덜어내려고 밸런스를 맞춘 것 같고, 위에 들어가 있는 건 요거는 sauerkraut입니다. 적양배추를 절여가지고 피클로 만든 스타일인데, 요걸 딱 먹었을 때 드는 느낌은 돈가스 샌드위치, 카츠센을 먹는 느낌이 들었다. 요런 스타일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기존에 있던 음식을 새로운 형태로 변형해가지고 좀 한 단계 조금 높여놓은 형태로, 어디선가 먹어본 맛인데 조금 더 고급인 것 같은 요런 거를, 요게 조금 더 느껴진 게 뭐였냐면은, 요건 이름이 없어요. 제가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한 겁니다. 어양동고. 이게 중식에 있는 음식인데 표고버섯 안에다가 새우 다진 거를 넣어가지고 튀겨가지고 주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안에 다진 새우가 있고요. 이 위에 이것도 표고고 요거를 이제 쌀전분 같은 걸 입혀가지고 튀긴 건데 먹었을 때 그 맛이 나. 그래서 분명히 안에 들어간 식재료나 이런 거는 완벽히 똑같진 않은데 먹었을 때 어떤 음식이 생각나게 하는 요런 거를 좋아하시지 않나, 셰프님의 특성상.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음식이 나오고 이제 코스가 시작을 합니다. 얘는 이제 한 입씩 먹으면서 입맛을 약간 돋궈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미쳤어. 이게 전복이거든? 나 이번에 갔을 때 가장 감동을 받은 음식이고, 트리드가 미슐랭을 딴다면 전복 때문에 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나, 내가 세상에서 먹어본 전복 음식 중에 가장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전복과 양파라고 돼 있잖아요. 양파를 여섯 가지 방식으로 조리를 해가지고 전복과 이제 곁들인 거야. 뭐 양파 크루통, 이 까만색도 이제 양파 가루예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양파 튀김, 양파 caramelize, 양파 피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 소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양파를 여섯 가지 형태로 제공을 해주시고, 전복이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식감이 망고 같아.
나 부드러워. 진짜 미쳤어. 보통 음식 먹으면서 초밥왕에 나온 그런 리액션 안 나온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나는 그게 나왔어. 뭐야 이거 미쳤다. 이천이십사 년에 먹은 음식 중에 가장 쇼킹한 음식이야. 전복에서 이 식감이 나온다고? 과장 조금 보태가지고 망고처럼 녹아 입에서 그냥 스르륵 하고. 이거 끝나고 메인 디시 가져오셨을 때 나 물어봤어. 셰프님, 전복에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웃으셔. 요리사들이 오면 맨날 전복에 대한 것만 물어본대. 다른 사람도 똑같이 생각한 거야. 셰프님, 전복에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너무 맛있고요. 식감 진짜 미쳤고 트리드에서 가장 맛있게 먹은 음식. 그래서 셰프님이 알려준 팁이 뭐냐? 전복을 X나 때리면 부드러워집니다. 농담을 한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때리는지가 정말 궁금해졌어요. 나도 알고 싶어졌다. 다음에 전복을 만나면 잘 때려가지고 부드럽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 손바닥만 합니다. 큰 전복이에요. 전복 자체가 비싼 전복이야. 나 이걸로 별 받지 않을까 싶어. 이거 최고야. 자, 그 다음은 이제 면 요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면 요리. 여기 보면 이제 트러플이에요. 트러플. 가을 트러플이라고 나왔습니다. 트러플 중에서 가장 높게 치는 게 이제 겨울 트러플, 그 다음에 가을 트러플, 그 다음에 가장 이제 하급이 여름 트러플. 가을 트러플이라서 이렇게 풍성하게 얹을 수 있는 거지. 겨울 트러플 등급이 높은 거면 이렇게 많이 주지도 못했겠다 싶고요. 밑에 보면 이렇게 밀로 만든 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섯 소스예요. 굉장히 버섯 맛이 강하게 느껴지는 면이었습니다. 여기서 신기했던 거는 뭐냐면, 여기 보면은 이제 컬리플라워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셰프님이 와서 설명을 해줄 때 컬리플라워 동치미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음, 뭐지? 피클 아닌가? 왜 동치미라고 설명을 하지? 그래가지고 먹었어. 먹어봤거든? 뒤에서 신맛이 나는데 발효했을 때 나는 그 쿰쿰한 향이 나. 발효를 시키니까 뭔가 훨씬 더 맛이 괜찮아지더라고. 요것도 셰프님 나왔을 때 물어봤어요. 이거 컬리플라워 아까 동치미라고 설명해 주셨던데 직접 발효시키신 거냐고. 그러니까 쿰쿰한 맛이 확실히 좀 강하죠? 그거를 조금 넣으면은 트러플에서 나는 이 땅의 냄새랑 좀 섞였을 때 적당히 밸런스를 좀 맞출 것 같아가지고, 동치미도 땅에 담궈가지고 먹는 음식이고 버섯도 땅에 묻혀있다가 먹는 음식이라서 컨셉이나 이런 맛을 균형을 맞춰보려고 동치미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여기에서도 약간 좀 광기가 느껴지는 거지. 이 양반 미쳤구나. 음식에 미친 사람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요리가 한우 채끝이 나옵니다. 고기는 전복보다 많이 나오지 않아요. 고기 <laughs> 배랑 장이라고 나와 있잖아. 요 장이 이제 그 돼지갈비 양념 같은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불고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게 배예요. 배를 얇게 썰어가지고 pickling 한 다음에 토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꺼풀 한 꺼풀씩 떼내가지고 고기를 썰어가지고 배 피클이랑 옆에 있는 거 얘 이제 그 potato pavé라 그러는데, 이 파베를 잘 하면은 겉에는 굉장히 프렌치 프라이처럼 나오고요. 안에는 삶은 감자처럼 나오거든요. 파베도 굉장히 공들여가지고 만들어진 파베다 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고 맛이 좋았습니다. 근데 여전히 저의 one pick은 이걸 먹고 나서도 전복이었어요. 아, 전복은 지금도 생각난다. 전복이 굉장히 임팩트가 훌륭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셔벳이 나왔는데 점심 코스에는 안 나온대요. 근데 한번 드셔보시라고 주신 건데 가운데 있는 게 사과로 만든 셔벳이고요. 밑에 있는 게 사과를 볼 모양으로 파가지고 볼 모양 스푼이 있어요. 조그만 거. 저거 이제 파는 것도 또 너무 귀찮고 tacky한 일입니다. 저걸로 파서 칼바도스라는 사과로 만든 사과술이 있어요. 증류주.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재워가지고 민트 오일하고 같이 준 거고, 이게 이것만 그냥 먹으면 사과 그 셔벳이 입에서 그냥 녹고 사과도 그냥 사각사각하고 끝나. 그래서 식감이 지금 두 개밖에 없거든. 여기다 하나를 더 넣기 위해서 뭘 추가했냐면, 여기 이제 깻잎인데, 그리고 위에 이거는 이 밑에 뭐가 있냐면 야자 대추를 동그랗게 판 게 있어요. 데이트라 그래가지고 중동에서 먹는 야자 대추가 있어. 굉장히 꼬들꼬들하면서 쫄깃쫄깃한 식감이 나거든. 엄청 단 거. 그 엄청 단 꼬들꼬들한 식감과 이 사과 원형으로 파가지고 사과술에 담긴 사각사각함과 셔베트가 입에서 녹는 세 가지가 합쳐가지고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았다. 요거 완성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맛있었고요. 이게 이제 메인 디저트인데, 이게 이제 참깨를 볶아서 만든 참깨 아이스크림이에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견과류랑 카카오 nibs라 그래가지고 얘는 단맛이 전혀 없고 약간 쌉싸름한 맛이 좀 납니다. 그래서 요걸 섞어서 먹어야 되고, 요거는 fromage blanc이라 그래가지고 프랑스 크림치즈 같은 게 있어요. 약간 새콤새콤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요거랑 섞어가지고 먹으면 새콤, 달콤, 고소하고 쌉싸름한 맛까지 나고, 여기서 녹는 그 아이스크림의 부드러운 느낌, 여러가지 복합적인 맛과 식감이 섞이면서 밸런스가 훌륭하게 어우러지는. 개인적으로는 참깨향이 살짝 좀 강해서 매장을 나올 때까지 입안에 계속 참깨향이 돌았던 점이 좀 있어요. 저는 살짝 참깨향이 적었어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셰프님의 의도기 때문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피랑 같이 나온 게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거는 약과 타르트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게 이제 약과 베이스 재료들을 넣어서 만든 약과 맛이 나는 타르트. 근데 오른쪽 거는 이거 베네 같았는데 정확히 뭔지 까먹었어요. 설명해 줄 때 제가 딴짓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음식에 진심인 이제 슈퍼 사이코 셰프님이 디테일함의 극치까지 챙겨가면서 일하고 있는 어, 굉장히 멋진 레스토랑이었고요. 생각보다 배부를 뜻이 아니고 식사 시간이 한 시간 반이 걸렸는데 다 먹을 때쯤이면은 배가 굉장히 불렀고요. 실제로 집에 와서도 저녁을 거의 걸렀습니다. 이런데 혼자 가면 뻘쭘하냐고요? 아니요. 여기 혼자 간다고 해서 쳐다볼 사람이 없고요. 오히려 레스토랑에서는 혼자 오면은 더 잘해줘요. 왜냐고요? 가끔 이제 평가하는 사람들이 혼자 오거든요.
사실 요즘 미슐랭 심사관은 커플로 다니긴 하는데 예전에는 혼자 다니고 이랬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학생들이 주로 혼자 먹으러 많이 와요. 그 요리를 배우는 학생들이 혼자 먹으러 많이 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학생들 오고 이러면은 뭐 몇 개 더 먹어보라고, 학생인가요? 공부하고 있어요? 뭐 이러면서 더 주고 이랬어요. 십이만 원이면 점심으로 비싼 가격이에요. 근데 제가 예전에 배웠을 때는 비싸다가 있고 고가가 있었거든요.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맞추지 못해지는 게 이제 비싼 거고, 가격이 비싼데 퀄리티가 맞는 걸 이제 고가라고 하거든. 정확히 이런 뜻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여기는 고가지 비싸지는 않았어요. 물론 이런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을 앞으로도 계속 갈 생각은 없습니다. 갈 생각은 없어요. 제가 이걸 진행하면서 느끼게 됐는데 조금 더 나는 가격대가 접근성이 있는 데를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욱, 더욱더 확고하게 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볼만 했고, 여전히 하루가 지났는데도 전복 생각이 나는 걸 보니까 전복이 진짜 맛있긴 했나 보다. 굉장히 인상적인 곳이었습니다. 최근에 가볼 만한 곳이 없어졌다면 압구정에 위치한 트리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